책 한 장 읽고 자야겠다. 이게 무슨 소리지?
건물 내 화재가 발생했으니 비상구로 긴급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저기요, 안에 누구 없어요. 지금 아파트에 불이 났어요. 얼른 나오세요.
이렇게 일반 가정에서 화재가 일어나는 경우 화재 경보기 소리를 듣지 못해 사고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가정에서 일어나는 화재 대처법 및 대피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시각경보기를 설치해주세요. 취침 시 화재 피해가 가장 크기 때문에 최우선으로 많이 사용하는 침실과 거실에 꼭 설치해주세요. 시각경보기가 잘 작동하는지 수시로 점검해주세요. 둘째, 아파트 이웃, 관리사무소와 비상연락망을 구축하세요. 셋째, 소화기 및 비상구 위치를 수시로 확인해주세요. 소화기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해봐야 해요. 넷째, 화재 시 119에 영상통화를 하거나 문자 기본 문구를 입력해두어 전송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잠금 여부와 관계없이 긴급 상황 시 확인 가능하도록 본인의 의료정보와 긴급 연락처도 미리 입력해주세요. 소통 시 필요한 수첩과 볼펜, 스마트폰을 보기 쉬운 곳에 두세요.
건물 내 화재가 발생했으니 비상구로 긴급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보호자나 이웃인 경우 위급시 사용 가능한 그림이나 사진을 사전에 준비하여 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보여주세요. 화재, 위험, 대피 같은 간단한 단어를 수어로 배워두는 것도 좋아요. 화재 발생 시 구조가 용이하도록 아파트 경비실이나 관리사무소에 이웃이 거주하는 곳을 알려주세요. 더불어 이웃과 함께 훈련 계획서를 작성해주세요.
어? 밖에 불이 났어. 빨리 대피해야 해.
만약 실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 수건에 물을 묻힌 뒤 코를 막고 자세를 낮춰서 이동해주세요. 외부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 문고리, 손잡이의 온도를 반드시 체크한 뒤에 잡아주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대피해야 하며 아래로 내려갈 수 없을 경우 위쪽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만약 혼자 거주하는 경우 미리 저장해둔 신고 문자를 119에 보내주세요. 또한 만약을 대비하여 수어통역센터나 수어통역사에게도 문자를 전송하여 위급한 상황을 알려주세요. 만약 집안에 갇혀 있을 경우 소방관이 도착했을 때 신속하게 구조할 수 있도록 작은 방, 화장실 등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전송 및 보여주세요.
첫째, 소화기 손잡이 부분의 봉인줄을 제거하고 안전핀을 뽑습니다. 둘째, 바람을 등지고 서서 노즐을 빼서 잡고 불 쪽으로 향하게 합니다. 셋째, 가까이 접근하여 손잡이를 힘껏 움켜쥡니다. 넷째, 빗자루로 쓸듯이 분말을 골고루 쏩니다.
우리 함께 안전하게 안전한 TV 안전 power up up. 궁금하면 나를 찾아와. 안전하게 안전한 TV right.